자, 한화생명이 이번 달에 여러분 오백씩 늘어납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계산해 볼게요. 케이디비 칠백, 동양 오백, 한화생명 오백, 그럼 얼마예요? 천칠백만 원입니다. 고혈압만으로도 천칠백. 자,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삼월 달은 우리가 이걸 가입을 안 하더라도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아, 삼월 달엔 이 상품들이 날리겠구나. 자, 뭐가 날리라고요? 생활자금 특약이 날리겠구나. 생활자금 특약은 통풍, 대상포진, 고혈압, 당뇨 이런 겁니다. 자, 이거 우리 주변에 다 있어. 우리 가족 중에도 있고 친구 중에도 있고 나도 있고 나이 먹으면 다 있어. 자, 그러면 요거는 모르고 가입 안 하면 너무 속상하죠. 그죠? 한화생명도 오백만 원 플랜을 연령마다 설계를 다 했습니다. 요거 여러분 상담 어떻게 받아요? 상담 어떻게 받아요? 자, 정닥터 공일공 이천 번 팔육칠육 번으로 연령별 설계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상담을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타사 설계사님들은 자료 어디서 받아요? 정닥터 닷컴에서 그냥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저희가 카톡방에다가 또 이거 다 남겨드리니까 그렇게 여러분 소통하시면 됩니다. 회사는 케이디비 칠백, 동양 오백, 한화생명 오백, 이게 여러분 짱입니다. 일단 여성분들은 이 뇌심 H 건강이 최고라고 볼 수는 있어요. 왜 최고라고 볼 수 있는지는 제가 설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한도가 일억이 들어가는 거는 이번 달까지랍니다. 진짜 한도가 너무 큰데, 여기서 이제 타사랑 다른 점만 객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타사는 주요 치료비 안에 카테터를 이용한 혈전 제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별도로 특약 구성하지 않으면 이거를 따로따로 주지는 않는다. 이게 타사고요. 한화생명은 원래 이 카테터를 이용해가지고 혈전 제거하면 이게 수술로 보기 때문에 원래 이거 한 번 줘야 되는데, 자, 요거 뭐냐면 따로따로 준다는 게 따로. 이게 따로따로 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게 여러분 보장을 일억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뇌 혈관, 심혈관 막힌 거야. 막히면 혈전 치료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깨끗이 수술 이후에 이거 혈전 제거 깨끗이 여러분 할 텐데, 이걸 같이 담보를 이렇게 넣어놓으시게 되면 일억을 받을 확률이 높은데, 일억을 받을 확률이 매년 반복 보장한다. 그리고 <laughs> 최초 진단일에 없어. 그냥 계속 종신까지 길게 보장한다. 그리고 한도가 여러분 작지 않고 보험료가 근데 싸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자, 남자 겁나 비싸요. 비싸요. 그러면은 자, 왜 비쌀까? 요! 아, 좋으니까 비싼 거지. 그러면은 이거를 여러분 싸게 하는 방법 뭘까요? 손보로 가는 거예요. 손보로 가면 보험료가 이만 원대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보장이 이만큼 안 되는 겁니다. 그 차이예요. 그 다음에 손보는 특약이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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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서 십 년 건강고지형 들어봤죠? 일반 고지가 아니고 십 년 건강고지형으로 설계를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로그 일 등급이 나왔다든가 아니면 건강고지형으로 보험료를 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진짜 손보가 가격 측면에서는 괜찮아가지고 손보를 어떻게 하냐? 야, 한화생명에다가 이거 한 방에 사만 팔천 원 하지 말고 찢어!
찢어. 왜 보장 범위 때문에 찢는 거야? 자, 어디에다가 만 몇천 원, 어디에다가 이만 몇천 원, 어디에다가 만 몇, 이런 식으로 찢어가지고 만약에 힘들지만은 세 개로 만약에 손보를 찢었다. 그러면 여러분 보장이 엇비슷해지거나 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뭐야? 귀찮잖아요. 아니, 돼지고기는 저기 가서 사고, 저기가 생선 사고, 저기가 여러분 또 뭐, 어? 차, 채소 사면 얼마나 귀찮아. 그냥 한 곳에 가갖고 사는 거지. 자, 요거는 뭐냐면 간단하다. 보장 크다. 요렇게 이해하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이거를 특이하게 여러분 이 대 치료는 넓어서 그래요. 막 순환계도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막 여러분 뭡니까? 오 대 혈관질환 수술비도 있죠? 대체할 수 있는 특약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만약에 손보에다가 찢어가지고 뭐 어디는 만 오천 원, 어디는 이만 원, 어디는 뭐 만 몇천 원 이렇게 찢어가지고 특약으로 구성하면 보험료는 비슷하게 나올 수 있지만 보장 자체가 요렇게 준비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지만 엄청 머리 아픈 거야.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심플하게, 아유, 이 정도면 됐다 이러면 한화생명 팔만 해요. 자, 오십 세 남자 육만 육천 원 나옵니다. 보장이 일억이라서. 육십 세 남자 구만 원 나옵니다. 보장이 일억이라서. 그래서 손보는 작게 작게 찍고 생보는 그냥 한 방에 가고. 자, 여성 보세요. 너무 쌉니다. 이만 육천구백 원. 이거 너무 여러분 편파적 아니에요? 왜 여자는 이렇게 싸게 받는 거야? 자, 사십 세 여자가 이만 육천 원, 일억입니다. 보장이. 자, 오십 세 여자가 삼만 오천 원. 왜 이렇게 싸게 받아요? 자, 육십 세 여자가 사만 팔천 원. 남자의 거의 반값입니다. 자, 한화생명 보장이 크죠? 반복 보장한다. 매년 매년 일억씩. 보장기간 종신토록 보장한다. 보장 이게 여러분 다 합산입니다. 만약에 이게 없어지면 너무 속상하니까.